오늘은 오랜만에 박 사장을 마장동에서 만났다. 박 사장은 마카오에서 도박으로 전재산과 사업체를 날리고 현재 고시원에서 생활하고 있다.
알아서 해요.
새우 음식이다.
아, 그거 맛있겠다.
어, 이렇게.
그럼 둘이 실컷 먹지.
아, 이거 충분해, 그래서 예. 예. 사백 그램, 사백 그램, 쫙 오백. 십만 원이 또 지나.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나왔어.
박 사장은 삼 년째 고시원에서 생활하며 저녁엔 대리운전을 한다. 그리고 공공근로를 시작했다고 한다. 쉰여덟 돌싱, 한때 잘나가는 해외 유통업자였던 박 사장은 마카오를 드나들며 사업체와 전재산을 날렸다.
어우.
며칠 전 강원랜드에 가서 백만 원을 잃었다고 했다.
네, 이렇게 먹어.
도박으로 모든 걸 잃었음에도 강원랜드를 다시 갔다는 말에 어안이 벙벙했다. 그것도 세 달 동안 모은 돈 백만 원으로 말이다. 코로나로 강원랜드 하루 출입 인원수를 천이백 명으로 제한했지만 전화 추첨으로 운 좋게 천육백 등 안에 들었다고 한다.
야, 이거 끝내주네, 이거.
그가 도박을 하러 갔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물론 자의로 갔다고는 생각하지 않겠다.
좀 아쉽네, 내가
어떤 힘에 의해 끌려갔을 것이다. 어떤 힘이란 무시무시한 그놈, 바로 도박 중독이란 놈이다.
마늘하고.
오전에 도착한 박 사장. 당장 카지노장으로 들어가지 못한다 해도 좋기만 했다. 얼마만에 맛보는 분위기던가.
아, 맛있다. 어우, 사장님, 죽이네.
길게 줄 서 있는 사람들의 조바심 어린 들뜬 표정을 바라보자니 행복감이 밀려들었다.
이걸 뿌리면 수분이 보존이 돼서 음.
도박으로 사업체와 전재산을 날리고 고시원 생활했던 삼 년간의 지난한 삶을 잊을 만큼 순간 행복했다고 했다.
딱딱 소리도 많이 나.
다섯 시간을 기다린 끝에 그의 낙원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먹어봐야지. 갈비살 몇 장. 아따, 아이, 마늘, 마늘 이거 마늘?
낙원은 변한 게 없었다. 뻥 뚫린 높은 천장 아래 화려하지만 은은하게 빛을 발하는 상들리에, 그리고 카지노 특유의 소음들, 냄새들.
근데 그 사람은 안 되는 거야, 거기서.
나는 백만 원 전부를 들고 왜 갔냐며 뻔한 질문을 던졌고 그에게서 의외의 답변이 돌아왔다. 그것은 전기 자전거를 사기 위해서였다고.
역시 고추야. 어우.
백만 원이면 전기 자전거를 살 텐데 그 돈으로 자전거를 사면 되지 않냐고 다시 물었다.
잘 못 먹는구나. 나 안 맞네. 어우.
박 사장이 원하는 전기 자전거는 따로 있었다. 금호동 매장에서 얼마 전부터 봐둔 컬리큐 맥스 백이십만 원짜리가 그것이었다.
여기 그 칼자루도 이거야.
이십만 원이 모자랐고 마침 강원랜드 카지노 입장이 가능했던 터라 욕심만 내지 않는다면 이십만 원과 경비를 딸 자신이 있었다고 했다.
드세요, 하나. 아, 그 전기자전거 이게 타고 놈들 뭐,
카지노 입장 후 한 시간 만에 육십만 원을 땄다. 목표치보다 많은 금액이라 박 사장은 자리에서 일어나 밥을 먹으러 사북으로 내려갔다. 식사 후 서울로 돌아가려 했지만 몇 년 만에 영접한 낙원이며 엄청난 경쟁을 뚫고 랜드에 입장을 했으니 쉬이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평생 못 올 수도 있는데 육십만
얼마나 봐 예상대로 나왔어?
예, 삼만 오천 원.
원을 땄으니 삼십만 원만 더 하자고 생각했다.
딱 십만 원, 십만, 십만 원 나왔네, 딱 정확히.
다시 택시를 타고 강원랜드로 올라갔다. 며칠 전 십억 가까운 금액의 잭팟이 슬롯 머신에서 터졌다는 말이 머릿속을 지나쳤다.
담배 한 대 태우고 가실래요? 예.
이제 자유롭게 사는데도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야.
주종목인 바카라를 접어두고 일말의 기대를 품고 슬롯 머신에 앉았다.
이사장 씨발 한 달 내내 일해야 한 장인데. <laughs>
아, 대리 열심히 하시는구나.
그럼.
대단, 대단하시네, 진짜.
아, 운동 삼아 하는 거야.
대단하셔.
아, 오늘 내가 이사장 때문에 하루 빠졌어. 일당, 일당 오만 원.
이거는.
삼십만 원이 눈앞에서 사라진 건 순간이었다.
어, 이것도 왜 이래?
박 사장은 스스로 약속한 대로 삼십만 원을 잃으면 멈추기로 했다.
어, 어,
하지만 여전히 아쉽다.
예.
하지만 가야 한다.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그래, 당장 달려가서 백이십만 원짜리 전기자전거 컬리큐 맥스를 살 것이다.
똑같아. 밥솥만 지켜요. 이사장 왔던 데하고 똑같은 사람이 제가 바뀌 있고.
아유, 이 정도면은, 씨.
일 년에 딱 한 번씩, 딱 한 번씩 와.
왔다지, 왔다.
한 명이 와.
깔, 깨끗하게 사시네, 여전히.
이 년째 똑같은 손님이야. 그래도 좁긴 좁다, 둘이. 오, 쉣. 억울해서 그래.
고시, 원식, 원룸.
이거 작년까지는 사십오만 원에 살다가 오만 원 깎아서 사셨네. 싸, 싸. 그 내가 면을 사는데,
봄 햇살을 맞으며 강바람을 맞으며 흐드러지게 핀 꽃들을 보며 페달을 밟고 좀 지치면 전동기로 전환해 안장 위에서 여유있게 청평의 풍경을 감상하는 삶을 꿈꾸지 않았던가.
여기는 뭐, 천구백구십오 이런 안 된다. 진짜 끝내주는 건 내가,
실란다를 엄청 좋아하시는구나.
지금 당장 서울로 간다면 그 소소한 꿈을 이룰 수 있다.
나 이거는 내
그렇다. 힘들지 않은 공공근로와 간간히 하는 대리운전만으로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다. 지금 당장 카지노장을 떠난다면.
어.
하지만 여전히 아쉽다.
이거 옛날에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케이팝 스타.
박 사장은 벌떡 자리에서 일어났다.
어, 유튜브네.
그래, 당장 달려가서 백이십만 원짜리 전기자전거 컬리큐 맥스를 사야 한다. 출구를 향해 뚜벅뚜벅 걸어간다.
어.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건 바카라 테이블의 빈자리였다. 그리고 홀린 듯 빈 테이블에 앉았다.
어우, 뭐야.
올인은 삼십 분이면 좋겠다. 컬리큐 자전거가 눈앞에서 가물가물했다. 전기 자전거를 타고 청평을 가고 한순간에 그 꿈은 물거품이 되었다.
어, 뭐 이게 꽝꽝대.
그래, 닫아봐.
백이십만 원을 모으려면 세 달을 기다려야 하는데.
뭘 닫아봐.
문을 잠가봐.
문을 닫아요?
문을 잠가봐. 그냥 또 담배 핀다고 지랄할.
안주도 없고 뭐, 어? 뭐야 이거 한번 냉장고 한번 열어볼까? 아유. 어우, 꽉 차있네 냉장고가. 도대체 뭐야 이거? 어우, 어우.
꼴뚜기도 있다, 꼴뚜기.
아, 이거 치즈, 어우, 치즈 먹어요, 치즈.
치즈도 고급 치즈야.
그러니까 치즈 이거 하나 먹고. 뭐 이렇게.
아, 그거 있다, 그거 꺼내.
이건 뭐야?
그게 하몽, 하몽.
어우, 하몽 이거 최고지.
하몽 있다, 하몽.
야, 하몽도 드시고 뭐, 야, 하, 스페인 내가 한 달 갔다 왔잖아.
아, 하몽이 그 우리가, 아이, 하몽이 최고지.
야, 이거 또 뭐야?
하몽을 알아, 그래?
하몽 하몽이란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한 다섯 번 봤어요, 그 영화를.
이요?
비가스 루나 감독이라고. 난 걔, 걔 영화는 다 봤어.
아, 내가 사람들이 착한 애들도 많아. 저 해도 있네. 홍어하고.
잘 볼 거예요. 갈게요.
들어갑시다.
가요. 다음에 봬요.
박 사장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 Somewhere Over the Rainbow. 무지개 저쪽 어딘가 하늘은 푸르고 그대가 감히 꿈꾸었던 꿈들이 정말로 이루어질 거야. 무지개 저쪽 어딘가 파랑새들이 날아가는 곳. 새들은 무지개를 넘어 날아가는데 그런데 왜, 왜 나는 그럴 수 없을까?